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시나요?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어, 좀 나라 안팎이 시끌시끌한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계신 곳에는 어, 평안히 깃들기 기원하면서 아, 요즘 같은 때에는 힐링이 필요한데요. <laughs> 꽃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약간의 드로잉과 약간의 드로잉이라고 하기에는 많죠? <laughs> 드로잉과 그다음 수채화 물감을 이용해서 드로잉 수채 엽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자, 시작해 볼게요. 음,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면요. 어, 살짝 좀 그림이 틀리기는 하지만 제가 기본적인 드로잉을 알려드릴 거고요. 엽서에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기본 엽서 드로잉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음, 먼저 장미꽃을 해볼 건데요. 중앙 쪽에 뭐 세 송이도 괜찮고 두 송이도 괜찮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장미 먼저 해볼게요. 안에를 그냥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 돌려주시고요. 간혹은 삐뚤삐뚤 삐뚤삐뚤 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약간 어, 꽃이 핀 것이 아니고요. 꽃이 안 핀 것도 해볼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뭉쳐있는 듯한 꽃을 해보시고요. 이쪽에도 보면 이렇게 둥글둥글 외곽은 좀 이렇게 갈수록 손을 좀 떨어주시고요. <laughs> 또 안쪽으로 약간 겹쳐있는 느낌의 음, 해보시면 뭐 꽃이 똑같지는 않아도 어, 기본적인 느낌만 나오시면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어, 만약에 이렇게 꽃을 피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이 안에 이제 몽오리 부분만 해주시면 되고요. 또 이쪽에도 한번 해볼게요. 연습을 둥글게 둥글게 그냥 삐뚤삐뚤 그려줍니다. 바깥으로 나갈수록에 잎을 약간 벌려주시고요. 이렇게 꽃이 피지 않은 듯한 느낌으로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꽃이 피고 싶으시면 잎을 더 이런 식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되겠죠? 잎과 잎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꽃을 해주시면 돼요. 기본 한 송이만 따로 그려보면 안쪽으로 둥글게 둥글게 바깥으로 갈수록 살짝 벌려주시고요. 안에 몽우리 꽃이 어, 피지 않은 것처럼 하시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피고 싶으시면 잎을 바깥쪽으로 원하는 만큼 이런 식으로 벌려주시면 되겠어요. 뭐 이쪽에 잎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 가운데만 잘 해주시면 어, 바깥에 외곽은 꽃잎을 그냥 벌려나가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또 간혹 이런 잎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 저기 살짝 떨렸네요. 이렇게 이런 잎도 해주시고요. 뭐 또 이쪽에서 보면 또 이런 식으로 꽃이 너무 일률적으로 동글동글하기보다는 이렇게 좀 손에 가는 느낌을 좀 이용해서 좀 삐뚤삐뚤 그냥 했어요. 그게 더 좀 느낌이 있고 좀 예쁜 것 같아서요. 이쪽 이런 식으로 연결. 자, 이런 잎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작은 꽃들은 중앙에 점 하나를 이렇게 찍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쭉 삐쭉 삐쭉 또 찍고 삐쭉 삐쭉 또 점 찍고 이렇게 그냥 마구마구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잎을 그려놓고 싶으시면 줄기를 그리시고요. 이렇게 잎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 전체 꽃 안에 넣을 수도 있고 물론 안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구독자님들이 하시고 싶으신 대로 이런 식으로 그냥 손이 어, 너무 똑바르게 이렇게 하시지 말고요. 좀 손 떨림도 괜찮으니까 느낌이요. 네, 약간 라벤더 느낌으로도 이렇게 대충 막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대충 막 하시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색깔을 넣어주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라벤더 느낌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둥근 잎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뭐 이런 잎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것들을 활용을 해서 다 넣으실 수도 있고 안 넣으실 수도 있고 하는 거죠. 또 가운데를 좀 다른 꽃 한번 해볼게요. 잎이 다섯 개 잎을 할 거고요. 중앙에 이런 식으로 꽃잎이 약간 좀 삐뚤삐뚤하게 이렇게 옆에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보시면 꽃잎이 좀 들쑥날쑥하고 삐쭉삐쭉하죠. 이렇게 꽃잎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도 손 느낌 가시는 대로 너무 일률적으로 똑바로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기본 패턴은 이렇고요. 어, 엽서 안에 넣으실 수도 있고 안 넣으실 수도 있고 그건 구독자님들의 자유입니다. <laughs> 어쨌든 이 기본을 가지고 이제 꽃을 한번 넣어 볼게요.
어, 처음에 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어, 먼저 연필로 선을 대강 이렇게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하시면 되겠어요. 음, 오늘의 엽서지는 틴토레토 삼백 그램짜리입니다. 어, 물론 어, 파브리아노 기존에 쓰시던 이백 그램도 괜찮아요. 그래서 기존에 했던 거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해주었어요. <laughs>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어, 제가, 어, 세 가지 한 것은, 아니, 두 가지 한 것은 세로 패턴이고요. 어, 가로 느낌도 한번 보시라고 제가 가로로 한번 해볼게요. 가로로 놓고, 어, 중앙을 대강, 어, 표시를, 어, 중앙만 표시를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뭐 중간중간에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패턴을 나눠서 그려주신 다음에 하시면 되겠어요. 어, 아까 연습한 대로 이때 펜은, 어, 반드시 유성펜이셔야 돼요. 왜냐면, 어, 그 위에 수채물감을 올려줄 거기 때문에 수성을 쓰시면 번지겠죠. 그래서 번지지 않도록 약간은 약간 편 잎을 이렇게 해보시고요. 어, 안쪽에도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막 선이 겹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약간 느낌이 있도록 뭐 선이 어, 꼭 일률적으로 동그랗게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손떨림 그 자체도, 어, 색을 입혀 놓으면 이쁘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둥글게 둥글게 갈수록 바깥으로 갈수록 손도 약간씩 떨어주시면서, 어, 수전증이 있으신 분들도 <laughs> 그리실 수 있는 예쁜 꽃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안에 새송이랑 그다음에 이쪽에 잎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까 연습하였던 음, 엽서는 언제든지, 어, 손이, 손을 쓰시기 편하신 방향으로 해서 돌려 쓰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게 선이 나오실 수 있도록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엽서가 작기 때문에, 어, 돌려가면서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그 다음에 아까 조그만 꽃들 이웃님들께서, 아니 구독자님들께서 그리고 싶으신 만큼 음, 웬만큼 그냥 드로잉을, 어, 대충 아닌 대충 해주신 후에는 <laughs> 색을 넣어주시면, 어, 웬만하면 다 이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작은 꽃들도 넣어줘 보시고요. 이쪽에는 살짝 라벤더 느낌으로 하나, 음, 늘상 말씀드리지만, 아, 따쟁이 있는 곳으로 늘, 어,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라든지 제가 있는 어느 곳에든 <laughs> 와주셔서 흔적 남기고 가주신 분들, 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블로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웃님들 오셔서 좀 더, 어, 가깝게 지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래서 따쟁이하고 좀 가깝게 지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서 이웃 신청해주세요. <laughs> 음, 원래는 좀 잎을 작게 넣을까도 했었는데요. 어, 좀 여러 가지 패턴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원래 제가 했던 것보다는 좀 더 잎을 많이 넣고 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아까 영상에 좀 빼먹었는데, 어, 이런 잎도 해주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음, 그리고 이쪽에 작은 꽃 다섯 잎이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음, 꽃이 되게 많아졌어요. 화사하게. <laughs> 이쪽에 큰 잎도 한번 해줘 볼게요. 음, 가운데쯤에 이제 심플하게, 어, 잎을 많이 넣지 않고 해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좀 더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잎을 좀 많이 넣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이쪽에 조금 한 송이를 좀 더 해볼게요. 음, 제가 서서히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늘어주셔서, 어, 추후에 이제 구천 명 이상이 되면 제가 처음에 자격증이셨던 것이 피오피였었는데요. 제가 피오피도 <laughs> 계획 중에 있으니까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기대해 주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음, 이제 얼추 된 것 같아요. 자, 이것을 이제 그려주셨으면 물감으로 이제 칠해 볼게요. 어, 사쿠라코이 고체 물감 사십팔 색상에서 쓰는 거고요. 어, 컬러는 꼭 정하지 않은 거니까요. 구독자님들 원하시는 색상으로 해주시면 돼요. 크림슨 레이크 샵 공이이 번입니다. 먼저 연하게 한번 해볼게요. 음, 중간중간에 이렇게 흰 부분들도 남겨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같은 색깔 계열로 중앙 부분만 살짝 떨궈주세요. 약간 좀 모여있는 것처럼 하기 위해서 아래쪽 부분도 어둡게 하시고 싶으신 곳에 진한 색 물감을 살짝 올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같은 방법으로 그리고 전체적으로 메꾸시지 않고요. 중간중간에 흰색 부분이 좀 보여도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리고 꼭 면을 어, 다 채우지 않으셔도 돼요. 약간 좀, 어, 좀 색이 좀 입혀져 있는 부분도 있고 좀, 어, 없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늘 상세 이미지는 어, 블로그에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혹시 자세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블로그로 마시러 오세요. <laughs> 이렇게 완전히 세밀화가 아니기 때문에 어, 너무 막 세심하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전체적인 느낌이 아, 꽃이 있구나 <laughs> 이런 느낌만 좀 나도록. 음, 추후에 좀 더 진하게 올리고 싶다 하시면은 일 차적으로 이제 초벌을 해 놓으신 다음에 완전히 마르고 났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덧입혀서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쪽으로 색을 전체적으로 중앙에 꽃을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어, 좀 푸른색, 연한, 연한 푸른색이 나는 빛으로 백오십사 번이에요. 더컬리스 블루. 색이 전체적으로 다 입혀지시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지금 다 메꿨고 여기는 약간 좀 흰 부분이 남게 칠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같은 색인데 물 농도만 살짝 다르게 해서 중앙 쪽에 좀 더 어둡도록 이렇게 해주고요. 네, 노란색 계열로 음, 원하시는 노란색 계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꼼꼼하게 안 칠하셔도 돼요. 그냥 아 느낌에 아 이게 꽃이 있구나 라는 느낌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라벤더 느낌의 꽃, 연한 색과 연한 색을 먼저 해주신 후에 아까 드로잉 해두었던 곳에 살짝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번에 잎들을 한번 해볼게요. 어, 물론 원하시는 색상 하시면 돼요. 어, 색상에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요. 어, 구독자님들 원하시는 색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입에 다 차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흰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흰 쪽 부분을 살짝살짝씩 남겨두고 하셔도 어, 느낌 괜찮으니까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요. 음, 이렇게 해야지 하고 방향을 좀 잡으시면 되겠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올려드리기가 무섭게 어, 바로바로 해주시는 <laughs> 구독자님들이 계셔가지고 어, 제가 너무 힘 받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에 어, 코로나 때문에 제가 시업, 음, 수업 일정이 어, 취소된 것이 많아서 어, 되도록 제가 어, 집에 있으면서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음, 기본 드로잉이 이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그리고 유성펜으로 하신 다음에 위에 채색을 하시면 어, 별도의 라인을 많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서 좀 편하게 좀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저보다 아마 더 예쁘게 하실 거예요. <laughs> 여기 빨간 꽃잎이 살짝 빠져가지고요. 원하시는 색상으로 좀 밝고 화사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중앙에 뭐 꽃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살짝 색의 차이를 두셔서 어, 원하시는 색상으로 이웃님들만의 화사한 꽃엽서를 완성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냥 팔레트에 있는 색들 중에 좀 어우러지는 색상들로 구독자님들께서는 아마 더 잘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어, 깜짝깜짝 놀래요. 올려주시는 것들 보면서 정말 너무도 예쁘게들 잘해주셔가지고요. <laughs> 저 보라색 느낌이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요. 두 개는 어, 하나만 있어서 약간 좀 뻘쭘한 것 같아가지고 옆에 그냥 추가로 그냥 물만을 이용해서 드로잉하지 않고요. 이어서 음, 마른 위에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짠, 이렇게 해서 일단은 꽃은 완성이 되었어요. 꽃하고 이제 주변에 작은 꽃들하고 이렇게 어우러져서 됐고요. 어, 여기 보시면 다 하고 나서 이렇게 중간에서는 어, 입혀지지 않고 색이 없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올려지면 괜찮은 것 같아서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다 채색을 하셔도 되는데 중간중간 잎들은 좀 이렇게 예를 들면 어, 이런 식으로 해 놓으시고 어, 색이 입혀지지 않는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서요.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해주신 다음에 오늘은 금색 매니큐어입니다. 어, 펄이 안에 보면 입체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안 해주셔도 되는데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매니큐어로 해주시면, 어, 풀로 해주시면, 어, 전에 제가 썼던 이런 유로 해주셔도 되는데, 이건 이제 투명색이 사라지고 이 펄감이 있는 게 있긴 있는데 이 매니큐어보다는 살짝 약한 것 같아서 이게 되게 실제로 보면은 약간 입체 느낌도 나면서 예쁘거든요. 그래서 매니큐어로 어, 아주 이렇게 입자가 되게 굵어요. 반짝이 입자가. 그래서 이거는 뭐 구하기 어렵진 않으시니까요. 올리고 싶은 부분에 반짝이를 살포시 <laughs> 올려줍니다. 어, 좀 강하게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마르시고 난 후에 이렇게 추가로 올려주셔도 돼요. 추가로 올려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이제 아직은 지금 마르지 않아서 약간 좀 빛이 반사가 되어서 잘 안 보이지만 이제 마르고 나면 좀 잘 보이실 거예요. 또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금색. 음, 화면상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글씨를 써볼게요. 음, 오늘의 문구는 어, 요즘에 좀 나라가 뒤숭숭하니까 <laughs> 행운이 항상 함께 하시길 바라, 바라는 마음으로 행운을 빌어요. 한번 써볼게요. 음, 쿠레타케붓 이십사 호를 쓰고 있는데요. 얘가 지금 끝에 뭐가 좀 많이 닳았어요. 많이 닳아가지고 좀 모아서 할게요. 많이 쓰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글씨가 좀 다소 얘가 좀 뭉툭해서 이쁘지 않더라도 일단 행운을 빌어요 라는 문구 한번 써볼게요. 아, 붓이 되게 뭉툭하긴 한데 행운을 빌어요. 자, 이렇게 해서 행운을 빌어요라는 문구를 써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엽서도 완성이 되었어요. 어, 지금 한 것은 이제 가로 형태를 해본 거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로와 세로, 그리고 얘도 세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가로, 세로입니다. 이렇게 가로, 세로 편을 한번 해보았어요. 아, 오랜만에 올려드렸는데 <laughs> 구독자님들 마음에 오늘도 꼭 드셨으면 좋겠고요. 짠! <laughs> 어, 오늘의 엽서도 제가 어, 자세하게 블로그에 올려놓을게요. 게시글에 링크해 둘 테니까요. 블로그 많이 어, 마시러 오시고요. 어, 되도록 제가 자주 올려드릴게요. 어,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공감, 댓글, 댓글 <laughs> 딸랑딸랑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입소문도, 입소문도 많이 좀 내주세요. 따쟁이는 소문내는 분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따쟁이 속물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아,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예쁜 엽서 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사랑합니다.